자, 오늘도 킬러문항 한 문제 킁킁 독해로 정리하고 갑시다. 자, 요거 2023년 9월 평가원 문제입니다. 정답률이 킬러 문항답게 20.9%. 많이 틀렸어. 예, 가볼까요? 네. 자, 이 지문에서 요 문장은 요 지문이에요. 왜 그러냐? 야, 우리 자주 봤지? can 세모, yet 세모. 자, 이거 우리 교재 34페이지에 나옵니다. 그래서 요 지문. 자, 그 다음 요 문장, 요 문장. 자, 빈칸은 원래 요 지문. 그러면 이 요지문과 빈칸 같은 뜻이 되게 만드는 표현을 선택해서 고르면 된다. 그지? 자, 그럼 해석해 볼까요? 자, 요지문입니다. 자, 과도하게 미래지향적인, 전통적이지 않은, 그 다음에 비현실적인 발명품. 과도하게 미래지향적인 발명품은 처음에는 실패할 수 있는데, 뭐라고요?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는데, 음? 그러나 결국 나중에는 인정받게 된다. 나중에는 성공하게 된다. 뭐? 그의 통찰이 결국 나중에는 인정받게 된다. 인정받게 되었다. 알려지게 되었다. 자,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. 자, 이 부분은 멘델의 유전이론이 나오는 예시죠, 예시. 그러니까 요지와 같은 내용으로 이어져야지. 자, 그럼 답은 4번이죠. 무슨 얘기예요? 그의 이론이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다가 이제는 그의 이론이 곧 알려지게 되었다. 알려지기까지 한 걸음만 남았다. 얼마 안 남았다. 그 얘기지. 많은 친구들이 1번 많이 했는데 1번 28.4%입니다. 오답률이. 왜 그럴까? 이거 왜 틀렸을까? 많은 문제들을, 현대적 문제들을 이제 겨우 따라잡게 되었다. 아니죠. 옛날에도 해결할 수 있었단 말이야. 이제 따라잡게 됐다. 아니라고. 자, 그 다음 5번 오답률이 21.5. 얘도 오답률이 높은데 이건 왜 틀렸을까요? 인정을 다시 받게 되었다. 다시 얻게 되었다. 아니지. 예전에 인정 못 받았었단 말이야. 됐죠? 답은 4번. 역시 킁킁독해.